여러분 지금 듣고 계신 곡은 너치백의 치킨은 살 안 쪄요, 살은 내가 쪄요라는 곡이었습니다.
네. 어, 마지막에 그 에이에스엠알이 네.
잔인해라.
잔인하네요, 정말. 아까 그 다이어트 하신다고 하신 우리 정의 가족.
네.
큰일 났네요, 큰일 났어.
큰일 났네요.
네.
팩폭 노래라고.
네. <laughs>
아, 정말. 와, 노래가 이런 노래가 있어요. 너무 신기합니다. 반응이 아주 뜨겁습니다. 자, 오늘도 문제가 나갔잖아요. 다시 한번 문제 드리면, 자, 문제를 제가 한번 더 드릴게요.
네.
우리나라는 치킨과 함께 이것을 곁들이는 치맥 문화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치맥은 무엇의 줄임말일까요? 너무 쉽죠.
너무 쉽죠.
너무 쉽죠.
음, 너무 쉬워.
아, 너무 쉽다 진짜.
<laughs>
지금 문자로요. 오공삼오 님이 언니, 저 어제도 신랑이랑 치맥 한잔 했는데 정말 <laughs> 끊을 수가 없네요. 치킨을 퍽퍽 삶아 먹으니 살찌는 거 아니죠? 저는 지금 다이어트 중이거든요. 다이어트는 또다시 내일부터인가 봐요.
아, 퍽퍽살만 먹어서 괜찮을 거예요.
공감하시죠? 공감하시죠? 그쵸?
매우 공감하죠. <laughs>
<laughs> 요즘 다이어트 중이시라면서요.
네, 다이어트 중인데 살이 절대 안 빠져요.
지금 오공삼오 아니시죠?
네.
<laughs> 지금 치킨을 먹고 싶은데 퍽퍽살만 먹으면서 다이어트 중이니까 음, 위안을 좀 삼는 거죠.
네. 위안을 좀. 음. 아, 근데 치킨, 맛있는 치킨이 너무 많아요, 종류가.
음, 요즘엔 더 많아졌어요.
아니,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맛있는 치킨이 많은 거야?
그거 알아요?
어떤?
전주는 치킨도 맛있어요.
아, 진짜요?
그리고 서울이나 다른 지역에 없는 브랜드도 정말 많고.
오, 그건 몰랐어요.
진짜 그래요. 네.
오.
그래서 전주에서만 이 치킨 맛을 또 더 맛있게 볼 수도 있습니다.
방송 끝나고 한번 솜디에게 물어봐야겠네요.
네.
음.
그리고 오늘 정답 참여해 주시면서, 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공오공육 님, 전주에서 치맥 축제 하잖아요, 여름에. 치맥 축제도 있고, 가맥 축제도 있고.
어, 맞아, 맞아.
음, 전주에만 있는 것 중에 하나 또 가맥 축제 있지 않습니까?
음. 제가 엊그저께 또 가맥집 갔다 왔는데 맛있는 또 안주가 있더라고요.
음. 아, 가맥집. <laughs> 황땡?
<laughs> 아니, 그거 말고 <laughs> 육전.
아니에요? 어, 육전도 맛있죠.
네, 너무 맛있게 하더라고요.
자, 우리 띵작의맛 코너인데 계속 이야기만 하고 있네요.
음. 네, 얘기로 한번 다시 돌아가 볼까요?
네.
음. 자, 근데 그 결국은 토니의 꼬드김이 이게 언변이 보통이 아니거든요.
음.
셜리가 이 프라이드 치킨을 어쩔 수 없이 받아들어요. 막 뒤로 던진다 막 이러고 협박을 하- 반협박을 하니까 근데 그냥 못 이기는 척하고 이렇게 들었는데 막 손에 기름도 묻고 막 싫거든요.
아. 네. 음.
근데 냄새만 한번 맡아봐 막 이 말에 넘, 넘어가가지고 냄새를 맡았는데 치킨 냄새를 어떤 사람이 거부할 수 있겠어요.
네.
그래서 결국은 다리 먹고 가슴살 먹고 이렇게 둘이 자동차에서 오손도손 치킨을 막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먹습니다.
음. 어.
그러면서 이제 둘의 관계가 뭔가 정말 친구처럼 변하는 네, 그런 전환점이 돼요.
네. 풀어지죠. 음. 근데 이 영화 속에 치킨이 괜히 들어간 건 아닌가 봐요.
그렇죠, 그렇죠.
음.
사실은 그 이제 원래 그 백인들 생각에 치킨은 흑인 임- 음식이다 이런 게 있어요.
음, 이유가 있을까요?
네. 어, 보통 흑인의 소울 푸드가 치킨이라는 그 인식이 널리 퍼져 있는 이유가 십칠 세기에 그 미국 남부에서 이제 농장 운영하던 백인들이 오븐에 이제 그 로스트 치킨을 주로 구워서 먹었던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살이 많은 몸통만 조리를 해서 먹고 목이나 날개는 버려지게 됐는데 그 당시에 이제 그 강도 높은 노동을 하던 흑인들은 오히려 먹을 게 없었거든요. 그리고 또 오븐도 없었기 때문에 그 버려진 부위를 돼지 기름에 바싹 튀겨가지고 뼈채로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들에서 가져온 허브 같은 걸 뿌려갖고 먹게 된 게 바로 프라이드 치킨이라고 해요.
음. <gasps> 거기서 탄생이 된 거예요?
네네. 그래서 이게 이제 어, 뼈채 먹을 수도 있고 열량도 높으니까 훌륭한 음식이었던 거죠.
뼈째로?
이 흑인들한테는 당시에.
네, 영양 공급원으로는 최고였겠네요.
네. 그리고 뭔가 소유하거나 이런 게 절대 허용이 되지 않았던 시대인데 그나마 닭은 유일하게 사육이나 매매가 허용되던 그런 동물이었어요.
음.
그런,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무 비싸서 크리스마스 때나 먹을 수 있었던 음식이었거든요. 음. 그 이후에 노예제도가 폐지된 후에도 남부에선 차별이 심해가지고 흑인이 이렇게 드나드는 곳에 백인이 뭐 안 간다던가 이런 게 있었잖아요.
네.
그랬는데 레스토랑도 마찬가지여서 어쩔 수 없이 흑인들이 도시락을 싸갖고 다녀야 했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도시락에 적합한 음식이 뭘까 고민을 했겠죠.
음.
근데 치킨이 장시간 보관도 되고 간편하게 먹을 수도 있어서 흑인 가정마다 조리법이 발달을 하- 하기 시작했대요.
어, 그래서 이 영화의 배경인 천구백육십이 년 백인들이 이 흑인이 프라이드 치킨을 가장 좋아한다는 편견을 갖고 있었겠네요.
네. 네, 영화에도 그게 계속 나와요. 그래서 이제 뒤, 뒷장면에도 또 후라이드 치킨이 등장을 하거든요.
음.
그런 이유로.
네.
근데 영화에서는 토니가 오히려 백인이잖아요.
그쵸.
토니가 훨씬 좋아해요, 후라이드 치킨을.
그렇지만 현재는 치킨의 최강국은 한국이지 않습니까?
현재는. 그렇죠.
이건 변함없어요.
어, 그거는 그 진실이죠.
음.
음.
이게 뭐라고 이게 은근 자부심이 <laughs> 생기는 일입니다.
어, 그럼요. 저는 어, 저는 그 한국의 치킨뿐만이 아니라 정말 맛있는 음식, 외국인들이 상상하지 못할 만한 다양한 그 음식, 예를 들어서 감자칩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음.
외국에 나가보면 우리나라 과자가 그렇게 맛있어요. 종류도 너무 많고.
맞아요.
음.
음.
자, 우리 오늘 또 문제 나갔었어요. 치맥은 무엇의 줄임말일까요? 했는데, 자, 우리 광고 듣고 와서 음, 본격적으로 정답도 확인하고 또 정답 맞추신 분 가운데 선물 받으실 분도 당첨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화에 삽입됐던 곡입니다. 그린북의 삽입곡 That Old Black Magic 듣고 오셨습니다. 아, 오늘 영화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린북. 그리고 지금 살짝 정리를 해보면요. 샌드위치부터 시작해서 위스키 갔고요. 위스키 가서 후라이드 치킨까지 갔습니다.
그렇죠. 음.
네, 후라이드 치킨 가서 거기서 이제 음식으로 어떻게 보면 둘의 사이가 조금씩 풀리고 있는데, 자, 우리 또 정리를 좀 해볼까요?
그렇죠. 음. 네. 어, 이제 거의 막판을 달리고 있죠, 영화가. 그래서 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원래 살던 토니가 살던 뉴욕의 브롱크스에서 피츠버그, 오하이오를 지나서 인디애나주, 루이지애나 막 이런 계속 남부로 남부로 여행을 해요.
네.
이 여행길의 마지막은 바로 크리스마스 만찬이거든요.
음.
그거는 제가 아껴둘게요. 보시면은 어떤 느낌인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팔 주라는 짧은 시간인데 어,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또 계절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어요. 미국의 그 남부의 아름다운 경관도 볼 수 있으니까 네, 이거 보시면서 어, 남부가 저런 곳이었구나 이런 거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맞아요. 감상 요소 중 하나가 여기 남부에서 펼쳐지는 이런 자연경관이에요.
네. 그렇죠. 음.
음, 또 가족 간의 사랑도 또 담고 있습니다.
아,
이 영화 안의 메시지가.
아카데미 작품상 받은 이유가 있습니다. 음.
네, 진짜 적극 추천하는 영화 중에 하나였어요. 자, 오늘 문제 나갔죠.
그랬죠.
또 문제 이제 정답을 제가 발표할 시간입니다. 정답을 발표한다고 하기가 무색할 정도로 음, 너무 쉬웠어요. <laughs> 하지만 그 와중에 치맥이 무슨 말의 줄임말이냐?
음.
치킨과 맥콜 나왔습니다.
<laughs>
맥콜 아니에요. 위험합니다. 이거 브랜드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 네. <laughs>
<laughs> 오늘 정답은 직접 발표해 주시죠.
정답은 맥주입니다. 네.
네, 치킨과 맥주죠. 자, 오늘 선물 받으실 분도 저희가 발표를 해야겠죠. 오늘 선물 받으실 행운의 주인공은요?
네. 바로 삼, 일, 이, 사 번입니다. 감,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아, 공칠팔구 님은 치킨 플러스 맥주. 하, 산책 중인데 치킨 저 집 가는 길에 사서 가고 싶어지네요. <laughs> 유유 보내주셨어요. 산책 중이시라면 분명 그쵸, 운동을 위해서 나가셨을 텐데 오는 길에는 또 양손 무겁게 들고 오면 그것도 뿌듯합니다.
네.
맛있죠?
산책하셨으니 또 배가 또 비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음.
팔사공이 님도 다이어트 하기 싫어요. 치킨 시켜야겠어요.
<laughs>
지금쯤 시키셨겠네요.
지금 칠삼사칠 님도 치킨이랑 맥주 줄임말이죠. 치맥은 엄마 아빠 같은 존재입니다.
어, 그런 비유를 음, 엄마 좋아해, 아빠 좋아해.
아니, 아빠 엄마 누가 안 좋아하겠어요.
그럼 나는 치킨 <laughs> 이런 느낌인가요?
그렇죠. 고르기가 힘들다는 거죠. 오늘 뭐 카톡으로 가람님도 맥주 이모티콘과 함께 맥주라고 참여해 주셨고, 자, 오늘 또 참여해 주신 분들 다음 주를 또 기대해 주시면 또 선물 받을 기회를 받으실 수도 있겠죠.
네.
자, 그래서 이제 하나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두근두근 레시피 또 저희가 함께 해야죠.
네. 네, 오늘의 레시피는 겉바속촉, 그 겉바속촉의 대명사인 이 프라이드 치킨 맛있게 먹고 남을 때가 있잖아요.
네.
다이어트를 위해서.
아,
어, 남길 때가 있잖아요. 네.
간혹가다, 아주 간혹가다 남길 때가 있죠.
아, 그런가요? <laughs> 그럴 때 치킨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laughs> 네.
치킨의 부활전, 바로 치킨 마요 덮밥입니다.
음. 치마. 아, chickenmayo 진짜 맛있죠.
치마. 네, 맛있죠.
음.
어, 일단은 재료가, 네.
이거 근데 다이어트 식단은 아닌 것 같은데요?
어, 그런가요? 네, 뭐, 즐, 제, 맛있게 즐겁게 먹으면 영 칼로리라고 누가, 네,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음.
어, 일단은 그 재료가 별로 특별한 게 없어요. 음, 그 치킨 살코기를 발라놓고 계란 한 개, 양파 반 개.
네. 계란 한 개, 양파 반 개.
양, 네, 뭐 양파가 없으면 빼셔도 좋- 좋지만 있는 게 훨씬 맛있겠죠.
음.
그리고 이제 그 집에 다 있는 간장 세 스푼, 물 아홉 스푼, 뭐 올리고당 두 스푼하고 설탕 한 스푼을 넣으면 약간 달콤해지거든요.
음.
네, 이렇게만 있으면 됩니다.
네네. 그래요. 어, 다진 마늘도 약간 있으면 그렇겠죠.
맛있겠죠? 음, 네.
음.
자, 일단은 그 후라이팬에, 후라이팬에 그 계란물을 부어서 빨리 젓가락으로 휘저어서 스크램블을 만들어서 한쪽에 덜어주세요. 어, 그게 귀찮다 이러신 분은 그냥 후라이로 하셔도 됩니다.
네.
네. 그 다음에 그 팬에다가 아까 얘기한 간장물, 올리고당 설탕을 넣어가지고 어, 간장물을 만들어줘요.
음.
여기다 다진 마늘도 추가해 주시고 살짝 끓인 다음에 여기에 양파랑 아까 그 치킨을 넣고 간장이 이제 치킨에 좀 스며들 때까지 볶아주세요.
네. 음.
그러면 다 끝났어요.
다 끝났어요.
네, 일단 밥 위에다가 간장 소스 치킨하고 아까 만들어둔 계란을 올리면 끝이고요. 마요네즈로 예쁘게 장식해 주시면 아이들이 좋아하고 어른들도 거부할 수 없는 치킨 마요 덮밥이 완성입니다.
우리 아이들도 진짜 좋아할 것 같고요.
네.
<laughs> 근데 이거 치킨 마요는 칼로리가 더 높겠네요 라는 글이 들어왔어요.
어, 마요네즈를 적당히 네, 쓰셔야죠.
음.
음.
아니 근데요, 마요네즈의 그런 살짝 느끼한 맛을 치킨과 이 간장 올리고당이 달콤하게 또 잡아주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음.
그리고 치킨에서 약간 퍽퍽할 수 있는 그 퍽퍽함을 이 뭐라 그래야 되죠?
네.
그 아삭아삭한 양파의 식감과 함께 어, 약간 또 청양고추 맵게 하잖아요.
네.
그럼 그게 또 잡아주고.
그렇죠, 그렇죠. 네. 매콤한 걸 좋아하시면 청양고추를 좀 넣으면 좋고요.
네.
만약에 이것도 너무나 부담스러워 내 살에 그러면 그냥 또띠아에다가 이 그 양상추 올리고 우리 아까 그 치킨하고 그 보통 치킨 먹으면은 같이 배달 오는 그 양배추 샐러드 있잖아요.
음. 네.
케첩하고 마요네즈 버무린.
아, 있죠, 있죠.
얘를 싹 올려 가지고 둘둘 말아서 그냥 치킨 또띠아로 한 끼 때워도 좋습니다. 음.
음, 치킨 또띠아를 하면 또 좋겠네요.
네.
방학권님은 우리 조카들은요, 마요네즈보다는 케첩을 선호하더라고요.
음.
라고 보내주셨는데, 마요네즈 대신에 케첩을 넣으면 아이들이 또, 또 다른 맛으로 좋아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음.
아이들 진짜 막 반찬 투정하고 이럴 때요. 케첩에다가 <laughs> 계란 후라이만 딱 해도 잘 먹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인제 그 집에 아이가 있으시면 마요네즈 뿌리는 그 그 라스트 그것 정도는 아이들한테 맡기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gasps> 너무 많이 넣으면 어떡해요?
아 글쎄요. 그거는 이제 엄마가 알아서 하는 걸로. <laughs>
<laughs> 자, 레시피 필요하신 분들은요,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랄게요. 저희가 오늘 방송 후에 홈페이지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유독 먹는 얘기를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많이 나와요, 먹는 게. 음 영화에.
음, 어쩌면요. 제가 영화를 분명히 본 영화들이 정말 많거든요.
네.
얘기했던 영화 중에. 근데 그 당시에는 이 음식이 나왔었나? 이런 생각이 잘 안 될 정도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와, 어떻게 음식과 관련된 그 영화 속에 숨겨진 감독의 의도까지 쏙쏙 파악해 내시는지.
음. 어 그렇죠. 전문 용어로 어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
음, 대단합니다.
뭐 <laughs> 이런 얘기가 있죠.
네, 그렇죠. 괜히 요리 전문가가 아니죠.
<laughs> 네.
자, 오늘도 띵작의맛, 오늘은 감동적인 영화 스토리로 함께 해봤습니다.
네.
자, 우리 다음 주에는 혹시 어떤 영화일지 정하셨어요?
아 비밀이에요. 다음 주 이 월요일 이 시간을 기다려 주시면 제가 아주 아주 깜짝 놀랄 만한 영화 들고 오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주 월요일 또 기대하면서 여기서 김선아 파티셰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는 노래 한 곡 더 듣고 올게요. 진짜 치킨과 관련된 곡이 참 많네요. 마지못해 민트초코가 하요나와 함께 부릅니다. 두 마리 치킨. 한 마리 아니지, 아니에요.
호 호식인가요? 아까 얘기할 뻔. 꼭 참았네.
그러면 웃긴데 막 그렇게 말 막 하면 좋, 좋은데 그렇지 않아요?
아니 브랜드 하지 말라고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주식인가요?
<laughs>